2월 7일 연중 제5주일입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나오시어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곧바로 시몬과 안드레아의 집으로 가셨다. 그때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어서 사람들이 곧바로 예수님께 그 부인의 사정을 이야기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다가가시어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이 가셨다. 그러자 부인은 그들의 시중을 들었다. 저녁이 되고 해가 지자 사람들이 병든 이들과 마귀 들린 이들을 모두 예수님께 데려왔다. 온 고을 사람들이 문 앞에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는 갖가지 질병을 앓는 많은 사람을 고쳐주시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셨다. 그러면서 마귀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당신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다음날 새벽 아직 캄캄할 때 예수님께서는 일어나 외딴 곳으로 나가시어 그곳에서 기도하셨다. 시몬과 그 일행이 예수님을 찾아 나섰다가 그분을 만나자 모두 스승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른 이웃 고을들을 찾아가자. 그곳에도 내가 복음을 선포해야 한다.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레아를 다니시며 회당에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마귀들을 쫓아내셨다. 우리는 지난 주님 세례 축일을 맞이하고 이어서 연중 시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의 삶을 통하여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며 시작된 그 생애는 이제 당신의 그 사명을 수행하고 또한 그 복음을 선포하는 삶을 우리는 이 연중 시기를 통하여 예수님과의 삶을 바라보면서 또한 우리의 삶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나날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기를 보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하루를 시작하는 그 새벽에 제자들이 외딴 곳에 가시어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께 다가가서 바로 예수님의 그 존재를 찾는 많은 이들이 그를 찾고 있음을 그에게 말씀드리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른 이웃 고을들을 찾아가자. 그곳에도 내가 복음을 선포해야 한다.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이 복음의 서두에부터 이어지는 그 내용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는 시몬의 장모에게 그 치유의 은총을 베푸면서 또한 더불어 저녁 때까지 해가 지자 많은 이들이 예수님께 모여들고 있습니다. 병든 이들, 마귀 들린 이들이 예수님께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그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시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십니다. 예수님의 하루의 이 삶은 당신께 다가오는 이들, 또 당신께서 찾아간 이들에게 그들이 병고에 시달리고 또 마귀에 시달리고 또 여러 가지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그들의 영적인 배고픔과 그 갈증을 해소해 주십니다. 그 바쁜 일과가 있기 전에 바로 새벽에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다른 고을에 가서 복음을 선포해야 된다. 이어서 하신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이 말씀에 잠시 머물러 봅시다. 예수님께서는 하느님께서 때가 찾아 이 땅에 예수님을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태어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바로 당신의 뜻을 온전히 드러내시기를 또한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바로 당신을 파견하신 그 아버지의 그 뜻대로 당신의 삶을 영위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이 말씀을 듣노라면 이제 예수님께서 수난을 앞두고 나는 아버지께로부터 와서 아버지께로 간다 라는 그 말씀이 떠오릅니다. 바로 아버지께로부터 떠나왔고 바로 아버지의 뜻을 수행하고 또 아버지의 뜻을 완수하시고 나서 다시금 아버지께 돌아가는 삶이 바로 예수님의 삶이셨습니다. 이 삶은 바로 파견된 자, 바로 성부의 사도로서의 삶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머무시면서도 끊임없이 그 성부 하느님과의 그 관계성 안에서 늘 아버지와 하나된 그 존재로서 아버지의 일을 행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신앙을 가지고 또한 우리의 존재됨이 바로 사도행전의 그 제자들이 전하였던 그 복음의 일꾼, 그 사도로서의 부르심을 받았음을 우리는 또한 자각해야 할 것입니다. 신앙인은 바로 하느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라고 고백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삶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부의 사도이셨다면 예수님을 따랐던 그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예수님을 증언하는 삶, 바로 사도의 삶을 살았듯이 우리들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그 성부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우리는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새벽에 기도하시면서 자신의 존재됨을 아버지의 뜻과 더불어 성령 안에서의 일치를 이루는 그 기도를 통하여 바쁜 일과를 통하여 하느님 나라의 그 복음을 선포하는 그 삶은 바로 2000년 전 예수님의 삶이신 동시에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삶의 자리에서 하루를 시작할 때 우리도 다시금 오늘 하루를 예비하시고 허락하신 이 하루의 시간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어야 함을 오늘 이 연중 제5주일을 지내면서 예수님의 부활의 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는 이 기쁜 주님의 날에 우리의 신원과 더불어 그 신원에 맞가진 삶을 살아야 할 것을 우리는 다짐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두 개의 독서의 그 말씀을 통해서 지혜문학의 바로 욥기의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끊어진 하나님의 부재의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의 삶은 한낱 입김일 뿐이고 제 눈은 더 이상 행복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라는 그 욥의 기도는, 그 고백은 바로 하나님이 없다면 이 생은 한갓 의미가 없고 허무하고 절망 그 자체임을 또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다마스쿠스로 가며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니아스를 통하여 다시금 모태에서부터 선택된 그 자라는 것을 전해 듣고 비늘이 벗기며 다시 보게 된 사도 바오로는 그의 삶을 다시금 회고하면서 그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복음을 선포하지 않는다면 나는 참으로 불행할 것입니다. 내가 내 자유의사로 이 일을 한다면 나의 삯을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는 수 없이 한다면 나에게 직무가 맡겨진 것입니다. 사도 바오로에게 있어서 그의 삶 역시 예수님과 같이 사도의 삶을 살도록 부르심을 받았기에 그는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내 자유의사로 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직무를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내가 유일하게 받을 삯은 내가 복음을 선포하면서 그것에 따른 나의 권리를 행사하지 않고 복음을 거저 전하는 것임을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제자들을 파견하셨을 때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라고 하신 그 말씀이 떠오릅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에게 이 세상 것이 아니라 천상의 것으로 채워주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또 거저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끊임없이 자아와 나라는 그 걸림돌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그 직무를 자유롭게 행사하기 위해 바오로 사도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그 생존과 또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세상의 논리를 거스르는, 그러나 하나님의 복음이 내 삶을 통하여 온전히 드러남을 그 기쁨으로 삼았기에 바오로 사도는 모든 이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모든 이에게 모든 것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복음의 선포자, 복음의 증거자로서의 삶, 이것은 세상이 줄 수 있는 그 기쁨과 행복이 아니라 천상의 그 행복을 이 지상에서 이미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도 또한 그러한 신원의식과 더불어 내 삶을 통하여 진정으로 베풀어 주심을 또한 거저 베푸는 삶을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은 넘치는 은총을 나에게 아낌없이 또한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의 산과 같이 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듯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라고 부활하시고 그 제자들에게 그 사도로서의 파견을 암시하셨듯이 오늘도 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미사가 끝날 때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라는 그 말씀에 여러분들은 하느님 감사합니다 라고 응답드리는 그 한마디에 하느님께서는 여러분 각자를 축복해 주시고 또한 은혜를 아낌없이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한 주간의 삶을 사도의 삶으로 온전히 예수님을 증거하는 또 다른 예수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나에게 다가오는 이들에게 주님의 대리자로서 마음이 부서진 이를 고치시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주며 또한 하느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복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예비하시고 허락하신 이 삶이 욥과 같이 한탄하며 절망에 섞인 고백을 할 것이 아니라 오늘 제2독서의 바오로 사도와 같이 진정으로 나는 복음을 위하여 이 모든 일을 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복된 자로서의 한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